할렐루야. 시월 이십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빚진 자들이여, 물질을 빌리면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coughs> 특히 돈을 빌렸을 때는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빚을 지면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갚지 않으면 빚쟁이가 됩니다. 빚쟁이가 되면 자유로울 수 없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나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지구는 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과학이 발달하기 전부터 태초부터 지구는 돌았습니다. 지구가 돈다는 것은 우리 인생이 돌고 돈다라는 뜻입니다. 크게는 역사가 돌고 돕니다. 작게는 내 인생이 돌고 돕니다. 항상 실수하는 부분을 실수하고, 부족한 부분이죠. 부족한 부분은 실수하고, 좋은 점은, 장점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그리고 <clears throat> 모든 이 세상의 자연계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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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이맘때면 항상 춥지 않습니까? 이맘때 되면 또 환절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합니다. 몸이 적응하는 시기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를 돌리십니다. 동시성으로 역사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지겹지도 않나 좀 새롭게 역사를 하시지. 사람은 자꾸 새로운 걸 찾고 있는데 그 새로운 것은 원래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이 무엇일까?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자신에게 주어진 장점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능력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꾸 해봐야 합니다. 공부도 해보고, 일도 해보고, 노래도 불러보고, 춤도 춰보고, 만들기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 자신의 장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물질을 써야 하듯이 자신의 장점은 반드시 써야 합니다. 물질을 모으고 모으고 모으면 이자가 불어나지 않습니까? 네, 물질을 반드시 모아야지요. 모을 때는 모으고 써야 할 때는 써야 합니다. 물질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 물질은 좀을 먹게 됩니다. 돈을, 돈이 생기기 전에는, 그전에는 양식이었죠. 물물교환. 고구마 내 하나 줄 테니까 너 감자 하나 줘. 나는 옥수수 줄 테니까 너는 콩, 보리 좀 줘. 화폐가 없을 때는 양식이 곧 돈이었습니다. 우리 아들 줄 테니까 딸 줘. 우리 딸 줄 테니까 너희 집 아들 줘. 우리 서로 사도 맺자. 교환을 했습니다. 물질부터 시작해서 우리 먹는 음식부터 시작해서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화폐가 생기기 전에는 이 모든 이 세상의 만물이 다 물질을, <clears throat> 물질이었습니다. 그러다 화폐가 또 등장하죠.
그처럼 쌀, 과일, 먹는 음식을 곳간에 계속 쌓아두면 어떻게 됩니까? 썩죠? 썩습니다. 이거 안 썩게 하려고 곡식 저장 창고, 석빙고 같은 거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요즘은 냉장고가 나옵니다. 영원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보관을 잘해도 몇 년 갈 수가 없습니다. 왜? 왜 썩을까? 새로운 양식이 <clears throat> 새로운 양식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과일은 또 맺습니다. 먹을 양식은 또 생깁니다. 반드시 생깁니다. 안 생길 것 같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창조의 능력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생기야 들어가라. 사람에게는 영혼을 불어넣어 주신 것처럼 우리 영혼을 불어넣으니까 동물은, 동물의 혼은 땅으로 내려가지만 우리 사람의 혼은 땅으로 내려가지 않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처럼 이 땅의 만물 또한 영원히 영원히 존재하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누굴 위해서? 우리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이 땅의 상속을 물려받은, 이 땅의 모든 유산을 물려받은 상속권자 누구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clears throat> 주신 선물들입니다. 고로 양식은 쌓아두면 아니 됩니다. 빨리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나눠줘야 합니다. 이처럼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들어오는 물질, 이 물질을 계속 쌓아두기만 한다면 좀을 먹습니다. 좀. 한마디로 양식이 썩어버리듯이 물질 또한 부패되어 버리는 겁니다. 물질을 계속 쌓아두기만 하면 물질이 부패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부패되어 버립니다. 부패되기 전에 사용하는 지혜로운 섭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물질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영적인 돈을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의. 이 물질을 잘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고로 형제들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줘야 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형제, 여러분이 싫어하는 형제 두 사람을 두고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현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현재 내가 제일 미워하는 사람, 자, 한번 두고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칭찬이 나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욕밖에 <laughs> 나가지 않습니다. 욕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욕을 금하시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칭찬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싫어하는 사람, 나의 원수에게 칭찬해 줄 수 없습니다. 예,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 내 주위에 나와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을 칭찬하시길 바랍니다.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할 것부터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은혜를 나눠야 합니다. 물질을 나눠야 되듯이 여러분이 받은 은혜는 반드시 나누어야 합니다. 특히 복음, 하늘이 주신 어마어마한 물질입니다. 보화입니다. 보화. 사람들은 진짜 이 종이 쪼가리를 크게 생각, 동전을, 코인을 제일 크게 생각하는데 정말 제일 큰 것은 보이지 않는 코인. 전자화폐가 눈에 보입니까? <clears throat> 전자화폐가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시대가 참으로 영의 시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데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의, 보이지 않는 영의 물질이 있습니다. 금은 보화들입니다. 다이아몬드들입니다. 특히 주님이 가져오신 그 복음은 어마어마한 금덩어리 다이아몬드입니다. 그것을 받았다면 반드시 나눠야 합니다. <clears throat> 나누지 않으면 빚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눠서 써야 합니다. 전달해야 합니다. 내가 형제에게 도움을 받으면 반드시 그 형제에게 도움을 다시 줘야 합니다. 내가 밥을 한번 얻어먹으면 반드시 밥을 사줘야 하듯이 복음을 받게 되면, 복음을 듣게 되면, 복음을 통해서 내가 살아나게 되면 반드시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전달해야 합니다. 왜? 이 복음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빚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정말 축복된 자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대박입니다. 정말 대박 났습니다. 육으로 볼 때는 정말 갑부가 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눠야 되는 겁니다. 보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하늘이 보시기는 빚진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신세 타령만 하고 보이는 물질에만, 보이는 화폐에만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바로 육의 생각입니다. 반드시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빚진 자들이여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 앞에 받은 이 은혜, 빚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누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에게 은혜와 깨달음이 있습니다. 묵시의 말씀, 교훈이 있을 것입니다. 꼭 마음을 굳건히 하게 하시고 삶 가운데 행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